안녕하세요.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는 운초 갤러리입니다. 오늘은 생활수묵화 꽃을 하나 그리고요. 멋글씨로 조화를 이룰 건데 글씨와 꽃의 무게중심을 어떻게 잡고 갈 건지 함께 하겠습니다. 가지는 위에서 자연스럽게 치고 내려오면서 붓끝은 끄트머리에서 세워주면 되겠고요. 작은 가지를 몇 개 올려줄 겁니다. 위쪽으로요. 그리고 작은 가지 부분에 물감을 붉은 계열로 연지와 호분을 섞어서 충분한 물기를 머금은 후에 붓을 톡톡톡 떨어뜨려 줄 겁니다. 가장자리 나무 가지에서만 꽃피는 느낌으로 이미지를 표현해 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. 글씨를 쓰시는 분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담백한 느낌으로 구성해낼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 여러분 끝까지 한번 봐보시고요. 오늘 작업은 두 가지를 작업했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가장자리 나무가지 끄트머리에서 떨어뜨려서 이미지를 그렸고요. 이 다음에 나올 꽃과 멋글씨는 꽃송이가 큰 거를 하나 그리고 한 글자에서 연결해내고 마무리하고 구성 마칠 거거든요. 그래서 끝까지 한번 봐보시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
굵게 표현된 나무 가지 옆을 너무 멀리 떨어지지 않게 그 가깝게 글을 구성하고 있는데요. 강약의 변화를 줄 겁니다. 나무가지를 위에서 굵게 내려오고 끄트머리에서는 약하게 붓을 세워줘서 가는 나뭇가지를 표현해냈고, 다시 올려준 거는 왼쪽과 오른쪽이 약간 감싸 안은 듯한 느낌으로 표현을 했답니다. 그 안에 글을 구성했고요. 두 번째 작업은 큰 꽃을 그릴 겁니다. 모란을 아주 편하게 그릴 수 있는데 여러분, 그거는 제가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서 올리지는 않았고, 예전에 회원들이 작업하는 원단에 작업하는 걸 올려드렸는데, 오늘은 멋글씨를 쓰기 위한 꽃을, 큰 꽃을 그리고 꽃자에서 꽃이 방해를 받지 않는 글씨를 얘기하는 겁니다. 꽃이란 글씨, 꽃이 방해를 받지 않는 그 글에서 가늘게 획을 하나 꽃 있는 대로 연결해서 멋글씨와 조화를 이루고 작업을 한번 해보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 작업이 굉장히 재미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
꽃은 연지와 호분을 섞어서 썼고요. 잎은 먹물로만 그리고 있습니다. 자, 꽃을 먼저 그린 다음에 글을 쓰고 꽃자를 강조해서 그 꽃이란 글자에서 선을 하나 그어내서 연결을 할 겁니다.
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오늘 보여드렸는데요. 생활수묵화 꽃그림하고 멋글씨를 좀 더 자연스럽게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작업을 해나가는지 두 가지를 보여드렸네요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